나 다시 나올게. 나 이런 분위기를 도저히 못하겠다. 그리고 선장님, 선장님, 야, 이 새끼야. 야, 선장님, 내가 할 거면은 요걸 치워주고 요걸 앞에다 갖다 놓고 켜주고 해야지. 너는 어떻게 10년이 지나도 똑같냐, 이 새끼가. 여러분들, 예, 여기가 제 나이가 보이는 거고요. 제가 동안입니다. 그지요? 예, 누가 봐도 이제 군대 막 제대한 사람 같죠? 너무했나? <laughs> 일단 갔다가 나 다시 나옵시다. 괜찮겠지? 나 봤어, 안 봤어? 안 봤어, 안 봤어. 응? 다시 이거 이렇게 켜주고 있지. 기다려, 이거. 아주 키만 먹을 때 같이 그거 참, 요놈은 아무리 봐도 코는 잘생겼어. 남자가 코가 크면은 뭐가 커요? 콧구멍만 큽니다. 제기랄 코가 크면 콧구멍이 크지 뭘 커, 크기는. 됐다. 이런 걸 다 준비가 해야지 내가 바로 하지. 그러나 다시 나갈게. 에라이 씨, 난 누구랑 얘기하는지 모르겠다. 다시 한번 가자. 아예예예예예. 아이고, 나가요, 나가, 나가, 나가. 아이, 세상에 사람이 어이가요. 아무리 그래도 세상에 만물의 영장인 사람한테 그 집어 던지고 하면 쓰겄소. 안 나간다고 했잖아, 이 집이날. 아이, 날 때부터 누가 이렇게 세상에 빌어먹고 사는 사람이 어디냐고. 나도 살다 보니까는 이렇게 변해버린 거지. 누가 세상을 만들었소. 전능하신 상제님이 실수로 만들었소. 누가 나를 만들었나? 우리 어머니 수청에서 퇴주잔으로 만들었지. 실수로서 생긴 세상 퇴주잔으로 빚은 인생 불쌍하다 이내 신세. 각서니가 웬 말이냐. 에휴, 참 산다는 게 힘들어요.
어떤 사람은 날 때부터 부모 잘 만나가지고 대굴 같은 집에서 호의호식하면서 살고, 어떤 놈은 못 만나서, 부모 못 만나서 이런 다리 밑에서 평생을 살아가야 하니. 아이고, 참 세상 고달프네. 가진 자의 세상이 전부가 아니라 없는 자의 세상도 올 것이고, 사람이라는 게 욕심이 많으면은 어떻게? 고민도 많아져. 고민이 많으면 사람의 온갖 떼병, 배병, 웬만한 병들 다 오는 것이요. 만병의 근원은 어디서 오냐? 스트레스에서 오는 거요. 내 말이 맞아, 안 맞아? 가진 자는 더 갖기 위해서 용을 쓰는 것이고, 아, 우리 같이 없는 사람은 어떻게? 여기에 만족하면서 그냥 그러려니 하고 대충 살아가면은 이것이 가장 행복한 사람들이. 자, 이왕 여기까지 왔으니까 여러분들 각설이 타령이나 한번 배워봅시다. 자, 손뼉 이렇게 올려봐봐. 해봐봐, 해봐봐. 자, 손뼉 올리고 박자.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어이, 히구, 히구 들어간다. 어이. 집에 들어가라, 이 새끼들아, 이 새끼들아. 나한테 못났다고 손가락질하지 말고, 아니, 요거 하나 따라하지도 못하고 뭘 그랬어? 가장 어른들이 못하는 짓이, 잘못된 행동이 뭐냐? 아이들한테 말로만 바르게 옳게 잘 살라고 하는 거야. 아이들은 부모의 거울이야. 맞아, 안 맞아? 내가 하는 모습대로 따라가는 게 아이들이야. 아이들이 못나고 못되게 사는 내 자신부터 탓해야 되는 거야. 맞아, 안 맞아? 아, 이런 데 눌러와가지고 같이 놀아봅시다 하면 놀면 되지. 삐쭉 삐쭉. 여기 솔직히 너희들이 쪽팔리겠냐? 내가 쪽팔리지. 이씨. 그래, 안 그래요? 나도 거울 속에 있는 내 모습 보면 오발트 쏠린다. 이게 사람 얼굴이냐, 이게? 맞냐, 안 맞냐? 내가 쓰고 있는 냄비 쪼가리가 더 잘생겼다 치말라 가만히. 자, 여타 하지 말고 박수 시작. 하나, 둘, 셋, 넷. 아, 둘, 둘, 셋, 넷. 어이, 히구 히구 들어간다. 어이. 저저리 히구 히구 들어간다. 어이.
아이, 들어가자, 들어가, 들어가. 어허이, 손뼉도 마주쳐야 소리가 나는 것이요. 부부지간에도 어벌레 꺼벌레 짝이 잘 맞아야 이렇게 요 이쁜, 에? 이런 천사 같은 애들이 나오는 거요. 맞아, 안 맞아? 사랑은 혼자 하는 것이 아니요. 세상도 혼자 살아가는 것이 아니요. 더불어 살아가는 것이요. 그러기 때문에 사랑 임자를 보면은 서로 기대주고 그래 안 그래요? 아이고 세상에. 어젯밤에 죽은 시어머니를 봤나 여기 양반들은 모두 눈만 뻑뻑 뜨고 있는가. 안 되겠다. 그 노래라도 그냥.